이제 털 찐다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실 집고양이의 경우에는 여름과 겨울의 기온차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크게 체중 변화가 느껴지지 않아요. 그런데 길고양이, 순천향이들도 이제 길고양인데 길고양이들의 경우에는 겨울에 많이 추워지니까 겨울을 대비하기 위해서 털이 많이 많이 이렇게 불어나고 또 살도 찌는 그런 되게 동글동글하고 귀여워지는 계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겨울은 많이 춥고 또 순천향이들은 저희가 이제 저희의 돌봄을 받고 있지만 다른 길고양이들은 겨울에 많이 동사하거나 음식을 구하지 못해서 많이 어려움을 겪는 계절이기도 해요. 저희는 우선 학기 중과 동일하게 겨울 방학에도 급식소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고양이들이 춥지 않도록 겨울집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순애묘는 저희가 항상 이제 사용하는 표어가 있죠. 길고양이와 사람의 공존을 위해 활동하는 봉사 동아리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